안녕하세요. 이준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이 유튜브로 가볼 거야. 내 채널 이렇게 벚꽃 모양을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구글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비스 페인트 설치해 주시고 들어가 주세요. 나의 갤러리 꾸며주세요. 다 꾸몄으면 이 아니 플러스 버튼을 일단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고 일오사육사이삼 오케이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에 이제 이런 거를 해주세요. 이거 저는 벚꽃 모양으로 했습니다. 이제 저는 요런 거를 배경 마음대로 꾸며주세요. 그러면 저는 텍스트를 가서 다 꾸미고 이 피엔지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네, 해줬으면 음, 구글로 이제 또 들어가 줍니다. 그래가지고 모두 닫기를 해준 다음에 구글로 들어가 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로 갔잖아요. 유튜브 클릭, 구글로 들어가야 된다. 네, 그 다음에 이 요보고 클릭, 데스크톱 사이트 눌러주시고, 그러면 컴퓨터 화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잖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신 다음에 내 채널, 그 다음에 채널 맞춤 설정, 그 다음에 이런 게 생길 거예요. 기다려 주시고요. 네, 이렇게 가져오시고요. 이제 이거 브랜딩, 브랜딩을 눌러주시고 이제 이거를 변경, 그 다음에 이런 거 그럼 이걸로 그대로 갈게요. 그럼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준 아저씨 완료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들어갔으면 끝났습니다. 게시, 마지막에 이 게시를 안 누르면 망합니다. 게시 눌러주시고, 네, 그 다음에 유튜브로 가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실천해보세요. 안녕!